키네마스터로 처음 영상 편집을 시작했을 땐 일반 키네마스터에서 기본 작업하는 음악이 있지만
9월 8일 수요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매일 성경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에스겔 21장에서 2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21장은 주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돌리고 성전을 규탄하고 예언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내가 너를 대적한다. 칼을 뽑아 의인과 악인을 다 쳐 죽이겠다. 그 칼은 절대로 칼집에 다시 꽂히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들이 보는 앞에서 허리를 끊어지는 듯이 괴로워하면서 슬피 탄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냐라고 물으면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식 때문이다. 사람마다 간담이 녹고 손에 맥이 빠지며 넋을 잃고 무릎이 떨릴 것이다. 재앙이 반드시 이를 것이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백성을 시험하겠다. 내 백성이 회개하기를 거절하면 이 모든 일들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바벨로니아 왕이 칼을 가지고 오는 두 길을 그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길 중에 어디로 갈지 점을 쳐서 결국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온갖 죄가 드러나서 벌을 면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암몬을 치는 칼이 뽑혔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최후의 심판을 받을 날이 온다. 칼이 네 목 위에 떨어질 것이다. 암몬 자손아, 내가 지음받은 곳, 내가 자라난 곳에서 내가 너를 심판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21장입니다. 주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피해 도성 예루살렘에 대해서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백성을 죽이고 우상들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힌 성읍이 심판을 받을 때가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지도자들은 권력을 믿고 살인을 서슴지 않고 사람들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업신여기고 나그네를 학대하고 고아와 과부를 구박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거룩한 물건들을 업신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혔다고 하십니다. 음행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웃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자도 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이방 사람들에게 이방 사람들 속에 흩으며 여러 나라로 흩뿌려 더러운 것을 소멸시키겠다고 수치를 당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은 은을 정련하고 구리와 주석과 쇠와 납을 정련하듯이 용광로에 집어넣고 녹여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층의 죄를 고발하시는데요. 예언자들은 음모를 꾸미고 재산과 보화를 탈취하고 제사장들은 주님의 율법을 위반하고 거룩한 물건을 더럽히고 거룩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않고 안식일은 하찮게 여기고 주님을 모독하였다고 말합니다. 지도자들은 먹이를 뜯는 이리떼 같고 불의한 이득을 취하려고 사람을 죽이고 생명을 파멸시켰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이 땅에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찾지 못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분노를 쏟아 그들의 행실대로 갚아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에스겔 23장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죄에 대하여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데요. 한 여인에게 두 딸 오홀라와 오홀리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이미 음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홀라는 사마리아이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입니다. 이들은 다 주님께 속한 여인들이었는데 이집트에서 행한 음란한 대로 오홀라는 아시리아와 음행을 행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주어서 끝내는 죽었다고 말합니다. 이 일을 본 동생 오홀리바는 언니의 음란한 행실보다 더 심한 음탕한 그런 타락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빌로니아와 음행을 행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인 오홀리바에게 임할 심판을 말씀하시는데요. 바빌로니아와 갈대아의 모든 무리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대군을 거느리고 너를 치러 올 것이다. 그들은 무장하고 치러 올 것이다. 그들은 심판권을 가지고 그들의 관습에 따라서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가 받을 심판을 또 주님이 더 말씀하시는데요. 그들은 우상들과 간음했으며 제 아들, 딸들마저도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하여 태워 죽였다. 자기 자식들을 죽여서 우상들에게 바치고는 성소에 들어와 성소를 더럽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음한 여인과 살인한 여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회중을 소집해서 자매들을 치게 하고 약탈당하게 하고 돌을 던지고 칼에 죽고 집은 불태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음란한 행위가 이 땅에 다시는 없게 하시겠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서 주님 보시기에 깨끗한 그리고 주님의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서 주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복 받으세요.